자, 자연수 k와 이 fx 요거에 대해서 요게 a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을 때 요 그래프를 일단 먼저 한번 그려볼까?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미분해주게 되면 f'x가 지금 3x제곱 마이너스 12x 이렇게 나오는데, 자, 그러면 어디 보자. 요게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자, 3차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일단 0에서 우리가 뭐가 나오냐면 요 함수값이 32가 나와요. 그 값이 나오고 32. 그 다음에 4에서 또 나오죠. 4에서 여기 4에서 x는 4입니다. 4 집어넣어주면 이게 0 나오거든. 요 x축 이렇게 지나가요. 자, 일단 그래프는 그렸는데 얘가 무슨 뜻인지 한번 보자. fk란 놈이 지금 빼졌어요. 평행이동했다 하면 돼요. 여기 x축이 된다는 거야. k가 만약에 여기 있다면 여기 x축이 되면서 여기서 꺾고 올라가는 요런 그래프 모양이 나와요. 그럼 미분 불가능점이 한 개지, 그지? K가 조금 더 오른쪽으로 갔다 생각해보자. 조금 더 오른쪽으로 이렇게 갔어요. 여기까지 갔다 하면 얘가 어디까지 올라가겠어? 여기까지 올라가겠죠. 그보다 더 오른쪽으로 하면 여기까지 또 올라갑니다. 자, 여기서 지금 미분 불가능점이 이렇게 세 개 나오죠. 꺾여 올라가는 점이. 그지? 세 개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이런 느낌이거든. K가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야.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가는 거야. 여기까지 올라왔어. K가. 여기는 K가 0인 경우죠. K가 0인 경우. 0보다 조금 오른쪽으로 하면 다시 이제 FK는 내려가게 됩니다. 이렇게 내려가서 쭉 이렇게 가요. 그러면 여기서는 미분 불가능점 한 개죠. 교점이 한 개니까. 교점이 두 개긴 한데 얘는 어떻게 돼요? 접선이니까 꺾어 올라가도 뭐 그대로겠지, 그지? 근데 여기서는 세 개 나오죠. 한 개였다가 한 개였다 한 개였다 갑자기 세 개 됩니다. 세 개였다가 다시 한 개 되죠. 한 개 여기서 꺾인다. 그지? 그 다음에 계속 한 개가 쭉 나옵니다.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요 점을 한번 찾아줘야 되는데, 그래서 4에서 접한다는 사실을 이용해서 얘를 인수분해를 좀 쉽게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접점이 우리가 4라는 게 나와 있으니까 x3승 마이너스 6x제곱 플러스 32라는 놈은 접점이 지금 4예요. 4. 그럼 x 마이너스 4라는 인수가 두 개가 있다는 얘기고요. 요 플러스 16 나오니까 32가 나오려면 뒤에 상수만 맞춰주면 되는 거니까 플러스 2가 되겠지. 그지? 여긴 그래서 마이너스 2가 돼요. 마이너스 2. 그러면 k가 지금 우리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는 한 개 나오죠. gk 값이 하나가 나옵니다. gk 값이 한 개. 그 다음에 k가 지금 마이너스 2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가 0까지죠. K가 마이너스 2부터 시작해서 0까지. 요때는 gk가 뭐가 나오냐면 3개가 나오죠. 3개가 나오고요. K가 0일 때는 또 한 개가 나오죠. K가 0일 때 한 개, gk가 한 개. K가 0이면 여기 지금 gk가 그어지니까 꺾이는 점이 여기밖에 없어요. 그지? 맞지? 여기 한 개고요. 그 다음에 k가 0부터 4까지, k가 0부터 우리가 4까지, 요때는 gk 값이 몇 개가 나옵니까? 요게 3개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k가 4일 때는 또 마찬가지로 k가 4일 때는 여기 그어지니까, 그지? x축이니까 한 개 나와요. K가 한 개.
그 다음에 K가 4보다 크고 지금 요 같은 라인 여기가 지금 어디냐면 여기가 지금 여기 2대 1이기 때문에 여기 6이 됩니다. 6. 알겠죠? K가 그래서 우리가 어디서부터 4부터 6까지 요때는 지금 뭐가 나옵니까? GK 값이 다시 3개. 그 다음에 K가 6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우리가 GK 값이 1개가 나와요. 다시. 자, 그러면 지금 1부터 10까지라 돼 있죠? 그럼 여기서만 요 부분만 보면 되는데, 그러면 그래서 1, 2, 3은 3개 나오니까 9에다가 그 다음에 1개 더해주고요. 그 다음에 5 또 3 더해주고, 그 다음에 6, 7, 8, 9, 10, 6, 7, 8, 9, 10 5개지, 그지? 5개 이렇게 더해지겠네. 8에다가 9, 18 나오겠네, 그지? 요게 우리가 원하는 답이 되는 거야. 알겠죠?